추석 지나고 시월 그때부터는 뭐가 확확 돌아가면서 좋은 결론으로 얻어진다 하니까는 기다리시고 어, 희망을 갖고 기다리세요. 안녕하세요. 안산에 살고 있는 저 천상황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음, 오십육 세 육십팔 년생 어, 원숭이띠에 대해서 제가 운세를 봐드릴게요. 오십육 세 원숭이띠는 음, 작년까지 굉장히 이렇게 좀 다사다난했고 구설이 많았어요. 어, 내가 일은 잘하고 당기고 열심히 했는데 인간의 덕이 없는 사주다 보니까 여기저기 한마디만 건네도 그것이 화근이 돼서 이렇게 커져갖고 와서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관재가 계속 따라다녔어요. 작년, 재작년에. 어, 그래서 새롭게 아마 작년, 재작년에 다니던 회사를 그만뒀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동, 이직해서 뭐 상, 상업을 하신다거나 사업을 했다거나 어떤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많은데 지금 아마 지금 좀, 아, 힘들어. 좀 이거를 해야 돼. 아니면 그만둘까? 아마 이런 분도 지금 적지 않이 많이 있다고 지금 느껴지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삼재라서 그런 것도 있고, 어, 있지만은 참고 기다리시라. 원래 지나면은 안정권에 듭니다. 어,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건강상으로는 크게 어디가 이렇게 뭐 큰 사고가 났다거나 어디가 뭐 부러졌다거나 뭐 그렇게 큰 대형 사고를 해서 크게 뭐 큰 병에 걸렸다거나 어떤 이런 거는 잘 안 보이는데 자잘자잘하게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어디가 삐고 뭐 약간 다치고 접촉사고 때문에 허리가 뭐 아프고 물리치료 많이 받고 어 어떤 이런 거로 지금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에, 그런 자잘한 어떤 그런 거로 고생하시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이 느껴져요. 내가 이렇게 그런 거 당하고 뭐 이렇게 일이 일어날 내 잘못이 아닌데도 다쳐서도 그렇고 뭐 뺑소니 뭐 약간 억울한 그런 것도 겪고 있는데 그냥 해운년이 이렇게 좀 안 좋고 보니까 아 이걸로 땜해 가는구나 하고 좀 마음에서 어 좋게 생각하시고 이보다 더 안 다친 게 어디냐 하고 이런 마음으로 계시면은 어 이 해가 지나가고 올 이제 중반부터 많이 펴져요. 음. 그 억울했고 뭐가 답답했고 힘들었던 어떤 금전 같은 거, 그 다음에 구설 뭐 이런 것 다 채워지면서 바람이 그런 바람, 구설바람 이런 것이 좀 많이 나가면서 나한테 그동안에 힘들었고 한 이, 삼 년 고생 열심히 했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어요. 어, 뭐 승진을 한다든가 아니면 몸으로 이렇게 아팠던 것도 속썩였던 것들이 다 해결되고 또 상대방하고 뭐 언쟁이 있었잖아요. 뭐 내가, 내가 더 잘했니, 네 탓이니 내 탓이니 어떤 이런 것들 다 해결돼서 나한테로 금전으로 좀 들어올 일이 많아요. 음.
그러나서 그나마 좀 좋고 다행이라 생각되고요. 또 희망을 좀 가지시고, 어, 그 다음에 장사하시던 분들, 그 다음에 직장 문제로 뭐 이직 이런 분들, 아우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옮겨야 돼 말아야 돼, 뭐 이렇게 갈팡질팡 했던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그런 분들도 올해는 이제 적임자가 나타나서 뭐 이제 이게 뭐 매매가 돼서 내가 빼고 나온다든지 좀 돈을 더 바꿔서 작년 재작년 뺐을 때보다 어, 더 이렇게 조금 더 금전으로 조금 더 후하게 그렇게 들어와서 내가 좀 형편이 좀 펴지고 어, 좋은 일이 좀 많다고 그러네요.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손해보고 뭐 중간에 접어서 아니면은 뭐 들어간 돈도 못 찾고 어떤 일은 좀 어, 억울하거나 답답한 일은 그래도 많이 가시고 어, 없어지고 좀 좋은 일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조금 더 기다리시고 올 하반기에 그거를 빼든지 매매를 하든지 뭐 매도를 하든지 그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보니까 금전적으로 묶였던 게 좀 풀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그리고 집 문제 같은 것도 뭐 특히 또 동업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이 많고 탈이 많았어요. 뭐 네 거냐 내 거냐, 뭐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어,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서 뭐 한 사람 앞으로 몰아서 그 사람 앞으로 해주든지 내 거로, 근데 내게 되는 게 많대. 내게 내 이름으로 하나로 되는 거. 절대 동업은 하시면 안 돼요. 이 잔나비띠들은 절대 동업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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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은 후회하고 사람 잃고 돈 잃고 그리고 하는 일까지도 다 안 되게 돼 있어요. 어. 못해도 나 혼자서 하든지, 어. 그런 식으로 풀어나가야지. 그래서 어쨌든 어, 좀 유종의 미를 거두고 답답했지만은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어, 찬바람 불면은 훨씬 더 좋은 일이 많다고 나와요. 금전 문제도 해결이 잘 되고 융통도 잘 되고 어, 숨통이 트인다 이렇게 나오니까 음, 집 팔려고 내놨던 거, 가게 또 옮기려고 뭐 했던 거, 뭐 공장 뭐 내놨던 거, 들어가려는 거 막 지금 오도 가도 못하고 중간에 이렇게 걸쳐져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한 추석 지나고 시월 그때부터는 뭐가 확확 돌아가면서 어, 시원시원하게 해결이 되면서 좋은 결론으로 어, 얻어진다 하니까는 기다리시고 어, 희망을 갖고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긴답니다.